요즘 일부 정치인들이 내란죄는 이승만이 국회의원을 총칼로 위협하는 걸 보고 그때 새로 만들었다고 말하지만 이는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내란죄는 이승만이 아니라 이승만보다 훨씬 이전 시대부터 존재하던 기본 국가범죄였습니다. 한국 형법의 뼈대가 된 천구백십이 년 조선형 사령에 이미 내란죄가 포함돼 있었고, 이 조선형 사령은 다시 천구백칠 년 일본 형법, 그리고 그 일본 형법은 천팔백칠십일 년 독일 제국 형법전을 그대로 받아들인 체계였습니다. 즉, 내란죄는 독일 형법, 일본 형법, 조선형 사령으로 이어지는 국제적 법체계 속에서 이미 자리 잡고 있었고, 한국 정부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형법을 만들 때도 바로 이 구조를 계수하여 정리한 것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란죄는 특정 대통령의 행동에 반응해 급조된 조항이 아니라 근대 국가라면 반드시 갖추는 헌정질서 보호 규정입니다. 미국, 독일, 일본, 프랑스 등 모든 국가가 국가 전복을 막는 범죄를 두고 있는 것과 동일한 맥락입니다. 오히려 실제로 정권이 야당을 억압하는 데 사용된 것은 국가보안법이었고, 이 보안법 남용의 기억이 대중의 머릿속에서 내란죄와 뒤섞이며 잘못된 정치적 서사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정리하면 내란죄는 이승만 때문에 만들어진 법이 아니라 이미 식민지기 이전부터 존재한 세계 보편의 형법 체계를 한국이 계승한 것입니다. 정치적 주장을 위해 역사를 바꾸는 것은 자유가 아니라 왜곡입니다. 법은 사실 위에서 논의해야 하고 내란죄의 기원에 관한 이야기는 그 기본적 사실부터 분명히 해야 합니다.